자, 여기서 어, 위로 쓸어 올리면은 지금 어, 아이패드 하단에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어, 여기에 지금 어, 희미하게 지금 어, 에어플레이란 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터치를 하게 되면은 지금 이, 이 서로 동기화된 이 맥, 아, 애플 기기 사이에 이런 게 뜹니다, 지금. 그래서 어, 아, 지금 에어플레이가 실시되고 있는 것이 아이패드하고 유저 피씨 사이에, 예, 유저 피씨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노트북이죠. 그래서 미러링을 이렇게 예, 해주면은 어, 지금 저희 노트북에 보다시피 똑같은 화면이 지금 뜨고 있습니다. 이 전체 화면으로 해야 되는데 이것은 아직 그 제가 잘 못해서 그런 건지 지금 잘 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 그럼 이 상태에서 어, 제가 한번 지금 이 앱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로보캅이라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처음 해보면 정말 신기합니다. 이거 그대로 지금 로보캅 지금 노트북에 뜨고 있는 것이 예, 지금 아이패드 지금 뜨고 있는 것이 미러링 된 것이죠. 자, 이 지금 이것은 지금 노, 노트북 화면입니다. 자, 아래는 지금 이 저희 이 아이패드 화면입니다. 자, 똑같이 지금 미러링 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아래 위가 똑같습니다. 똑같이 나옵니다. 자, 에, 이것을 우리가 교실 수업에서 어디 어떻게 이 활용하는지는 아마 선생님들이 대충 짐작하시겠지만은 어, 이 아이패드를 들고 다니면서 학생들의 과제물을 직접 촬영해서 어, 이 교실 티비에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그 관심을 계속 유도를 할 수 있죠. 어, 이게 특히 이제 이 게임 같은 것, 뭐, 어, 어떤 숫자 게임이라든지 로터리 게임이라든지 하면은 굉장히 어, 아이들의 어떤 흥미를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 밝기가 좀 다르지만은 똑같은 그런 화면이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거꾸로 들고 있죠. 바로 돌려보겠습니다. 잘 못하지만 제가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아래편 아이패드에서도 똑같은 지금 게임이 구동되고 있습니다. 자, 미션 실패했습니다. 자, 이, 그 지불을 유도하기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자꾸 해라 그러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게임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수업 시간에 굉장히 이렇게 우리가 어, 좀 더 혁신적으로 어, 이런 기기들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